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이 사진이야. 우와, 진짜 멋지다. 봐봐라. 이건 내가 뽀얀 거고, 이건 꽃받침한 거고, 이것도 뽀얀 거고, 이건 이거는 봐봐라. 이건 엄마랑 백화점 갔을 때 사진 찍은 거야. 이렇게 하고, 이건 나랑 같이 찍었고, 이건 엄마 혼자 찍었고, 이거는 이렇게 한 거야. 어때? 가족들 사진, 엄마 사진 진짜 좋지? 근데 얘들아, 우리 이제 자볼까? 그래. 응. 얘들아 잘 자. 얘들아 그럼 모두 잘 자. 아? 그다음 잘 자. 응, 응. 왜 이렇게 어두워?
잔다면서.
<laughs>
잘 자. 안녕.
이제 잘 잤어. 불 켜줘. 아이 진짜 생일 파티 할 줄 알았는데, 근데 내 생일 10월 1일인데 내 생일 언제 기다려야 돼? 얘들아 일어나. 걔도 뭐해? 우리 밖에 나가서 놀자. 엄마 안 되는데 난 집에 가야 돼. 나도. 그럼 얘들아 잘 가. 응? 아니, 비켜, 비켜. 안녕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